마음, 의도의 타륜. 목표에 도달하려면 욕망을 확고한 의도로 바꿔놓아야 한다. 목표를 생각하지 않고 그것을 이룰 방법을 생각하고 있다면 두려워진다. 방법에 대해 고민하기를 그만두라. 당신이 할 일은 이미 이루어진 사실을 생각하는 것처럼 목표를 생각하는 것이다. 망망대해에서 육지에 도달하려면 나침반을 보고 정해진 방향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 신중한 마음은 계속 불안해하고 의심하며 두려워한다. 에고는 가능태 공간에서 진척이 보이지 않을 때 의심과 두려움에 사로잡힌다. 에고는 상황을 통제하고자 한다. 통제한다고 상황이 달라지는 것은 아니다. 그럼에도 에고에게 중요한 것은 자기 불안을 종식시킬 어떤 일이다. 에고에게는 흔들리지 말고 목표를 향해 방향타를 잘 잡고 있으라고 일을 주어야 한다. 생각의 흐름을 조정하는 것, 즉 목표를 향해 방향타를 잡고 있는 것, 이 일을 맡겨라. 에고가 방향타를 잘 붙잡고 있다면 외부 의도가 일어난다. 망망대해에서 육지로 가는 것은 나 자신만의 의도로 성공하지 못한다. 세상이란 바다가 나를 보살펴주고 외부 의도의 흐름을 탈 때 목표는 이루어진다. 목표의 슬라이드를 상영하며 낙담하지 말라. 결국 이루어진다. 될 일은 된다. 외부 의도 흐름을 타기. 상황을 통제하려는 마음을 내려놓고 몰입하기보다는 초연하게 지켜보는 자가 되라. 모든 일을 최대한 쉬운 방법으로 처리하는 것을 룰로 삼으라. 가장 간단한 길은 무엇일까? 내가 기대했던 것과 다르게 벌어지더라도 꽉 쥔 소나기의 힘을 풀고 예기치 못했던 변화를 당신의 시나리오로 받아들이라. 다른 사람의 제안을 성급하게 거부하지 말라. 충고를 받아들이고 그것을 한번 숙고해보라. 다른 이들의 생각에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토론으로 끌고 가려고 조급하게 달려들지 말라. 누군가가 뭔가를 당신 생각대로 하지 않을 것처럼 보일 것이다. 그래도 그냥 놔두라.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 주도권을 가지고 있다. 그들이 각자 자신의 의도를 실현시키도록 허용하라. 가능태 흐름은 마음에게 주어진 호사스러운 선물이다. 마음은 늘 앞으로 해야 할 행동들을 계획하느라 고심한다. 마음은 최상의 방법으로 모든 것을 미리 계획하고 계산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계획은 가능태 공간에 이미 존재하고 있다. 정보체는 원인 결과의 연결고리로 이루어져 있다. 원인 결과의 연결고리들은 가능태의 흐름을 일으키는데 그 흐름은 사건들을 최적의 상태로 가장 단순한 방식으로 정렬한다. 사람들은 흐름을 거슬러 노를 저으며 장애물을 극복하는 일에 익숙해 있다. 이런 습관이 단순한 문제를 놓고 복잡한 해결책을 찾게 만든다. 반면에 자연은 언제나 저항이 가장 적은 길을 따라가며 에너지를 헛되이 낭비하지 않는다. 예컨대 필요한 어떤 물건을 사려고 시내를 온통 헤매고 다니다가 결국은 그것을 코앞에 있는 상점에서 찾아내는 것과 같은 일이 드물지 않게 일어나는 것은 왜일까? 당신이 미로 속으로 빠져들지 않고 가능태의 흐름에 거슬러 저항하지 않는다면 해결책은 저절로 나타날 것이며 게다가 그것은 최적의 해결책일 것이다.
흐름을 탄다는 것은 내 힘을 빼는 것이다. 에고는 자기가 노력해서 얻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노력하지 않은 것은 가치가 없다고 여긴다. 그런데 자연은 노력하지 않는다. 자연은 원인 결과의 법칙을 그대로 이루면서 될 일이 되게 한다. 무저항주의, 이것은 진정한 앎에서 나온다. 어떤 일의 원인이 에고가 되게 하려는 경향이 에고 셀프의 상태이다. 셀프 에고로 정렬한다는 것은 원인이 셀프가 되도록 허락한다는 것이다. 이것이 무저항주의이다. 셀프가 물질적으로 존재한다면 쉽게 믿을 것이다. 볼 수 있기 때문이다. 비물질적인 것들은 봄이 아니라 앎의 영역이다. 가능태의 흐름은 볼 수 없다. 하지만 우리의 노력은 볼 수 있다. 노력이 모든 것을 이루지 못한다는 것을 알지만 노력하지 않으면 불안하기에 그것이라도 해야 하는 것이 에고의 입장이다. 문제는 노력이 에너지를 많이 쓰는 것이란 점이다. 가장 쉬운 방법은 노력이 필요 없기에 그것은 에고의 시야에 들어오지 않는다. 에고의 불안을 종식시키더라도 에고는 끊임없이 불안을 붙잡는다. 과연 될까? 불안과 두려움으로 눈이 먼 에고에게는 셀프를 믿고 의지하는 것처럼 불안한 일이 없다. 가능태의 흐름이라는 외부 의도의 움직임은 우리 자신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다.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기에 우리의 노력도 필요 없다. 그러면 에고에게는 무엇을 하라고 해야 할까? 저항하지 않고 힘을 빼고 목표를 향한 슬라이드를 심상화하는 일, 즉 방향타를 붙잡고 있는 일을 맡겨야 한다. 그럼에도 에고는 기관실이며 갑판이며 뛰어다니고 이 일 저 일을 바쁘게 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어렵게 생각하는 이유는 방법을 고민하기 때문이다. 일단 쉽게 생각하라. 모든 일은 쉽다. 외부 의도에게 어려운 일 따위는 존재하지 않는다. 모든 일은 다 쉽다. 될 일은 된다. 에고는 비현실주의자라고 말할 것이다. 그에게 현실은 오직 보이는 것뿐이기 때문이다. 에고는 앎이 없다. 에고는 볼 뿐이다. 셀프는 안다. 이 앎을 고대로부터 지금까지 우리는 지혜라 부르고 있다. 외부 의도의 지혜를 신뢰하라. 그것이 셀프 에고의 상태로 존재하는 것이며 모든 것은 알맞게 일어나고 되어지고 가장 쉬운 방법으로 목표가 이루어질 것이다.